아까 잘생겼다는 말을 아유, 그 깜짝 놀래가지고 배터리가 나가버렸네. 그래서 교체하고 왔어요. 어머, 잘 들린다. 뭐라고요? <laughs> 나는 어, 양파 같은 여자니, 남자니까 빠른 노래인데요. 왜 양파 같은 남자인지 아세요? 까도 까도 계속 까도 까도 매력이 있어 내가. 그래갖고 까도 까도 속살이 뽀사시. 여기서 까서 <laughs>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런 매력이 있을지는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조금 닭살스럽더라도 어, 목소리를 지금 이렇게 조금 변화를 주어서 이렇게 조금 하는 거는 우리 아버지들이 어, 좀, 좀, 좀 이상하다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무대에서는 이렇게 해야 되니까 저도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약간 그런 식으로 연출을 지금 해야지 그런 목소리가 나가요. 양파 같은 여자 주세요.
가수 강문경, 예, 정말 대박이죠. 어쩜 이렇게 말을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양파 같은 남자다. 까도 까도 매력이 넘친다. 속살도 뽀얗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역시 입담이 장난이 아닙니다. 가수 강문경 대박이고요. 인기 최고죠. 역시 우리 팬들에게 얼마나 웃음과 감동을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강문경 역시 입담 역시 역대급입니다. 어, 때로는 묵뚝뚝하지만은요, 우리 팬들 앞에서는 저렇게 밝게 웃고 항상, 어, 재미있게 그리고 위트 있는 말씀을 하시는 가수 강문경. 이번 콘서트장에서도요, 현역가왕 콘서트장에서도 강문경의 입담이 기대가 됩니다. 역시 최고의 스타 가수 강문경입니다.